안녕하십니까. USB 아나운서 강현우입니다. 요즘 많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발표를 하지 않는 이유를 이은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현재 여기는 명원초등학교 6학년 8반과 6학년 9반 복도 앞입니다. 평소에 왜 그렇게 발표를 하지 않으십니까?
수업 시간이 재미없어서요.
단지 그것뿐이십니까?
네.
이상 취재를 맡은 이은재 기자였습니다.
수포자를 아시나요? 수학을 포기한 자를 약자로 수포자라고 합니다. 근데 요즘 학교에서 요즘 애들은 나는 수학을 포기했다, 나는 수학과 맞지 않는다 등 수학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수학을 포기하게 됐는지 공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나영 기자입니다. 왜 수학을 포기하셨나요?
식을 풀기가 어렵고 굉장히 재미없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USB 뉴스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